안녕하세요. 꿀정보입니다. 오늘은 대학생, 사회초년생분들이 꼭 필요한 가성비 싼 노트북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가격 혜택이 좋은 곳을 비교하고 알아보았습니다. 삼십만 원대 싼 노트북이지만 제가 베이직스의 베이직북 십사 삼 세대를 추천하는 이유는 십사 일 인치의 넓은 화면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문서 작업을 하거나 인강 또는 화상회의를 할 때 전혀 불편함 없는 사이즈입니다. 간단한 문서 작업에 최적화된 노트북이라 학생들 입문용으로도 많이 추천하죠. 윈도우 십일도 기본 탑재로 따로 구매하지 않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무거운 프로그램 돌리는 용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포토샵은 잘 돌아갑니다. 사진 보정 작업 같은 거 할 때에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를 고려할 때 베이직북 십사 삼 세대는 최고의 선택 중 하나입니다. 또한 문서 작업이나 유튜브 및 오티티 시청, 웹서핑, 블로그 관리와 간단한 포토샵 작업 등은 충분히 가능해서 만족합니다. 특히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로 색재현율 칠십이 퍼센트 적용되어서 왜곡 없는 선명한 에프에이치디 화질을 제공합니다. 사이즈는 삼백이십구 엑스 이백십칠이며 두께는 십구 오, 무게는 약 일 사 킬로그램대로 이동 시 학교나 카페에서 가볍게 들고 다니기에 괜찮은 크기와 무게를 가지고 있다. 조금 아쉬운 건 램슬롯이 하나밖에 없어서 듀얼 채널을 구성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가성비 가격, 무게, 성능을 한 번에 충족시키는 베이직북 십사 삼 세대를 선택하여 대학생, 사회초년생 등 노트북에 처음 입문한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노트북을 선물해 보세요. 위 제품 꼭 한번 고려해 보시고 바로 선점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